과연 피부까지 전달이 될까? 글쎄, 주사나 레이저가 짱이야. 제일 중요한 건 안녕 동생들. 동생들 피부가 하얘지고 싶어서 여러 가지 방법도 알아보지. 화이트닝 제품이라서 써보고 먹는 약도 먹어보고 피부과에서 시술도 받아보고 주사도 맞아보고 여러 가지 방법에 돈 많이 썼을 거야. 근데 뭔가 하얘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효과가 미미하지? 부작용도 무섭고 고민이 참 많을 거야. 그래서 오늘은 화이트닝에 대한 팩트체크를 준비했어. 화이트닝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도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비타민C를 먹으면 얼굴이 하얘진다?
세모. 일단 비타민C는 먹으면 대부분 위장에서 소화되고 그러니까 다 분해가 되는데 이게 과연 피부까지 전달이 될까? 글쎄. 꾸준히 오랜 기간 복용을 하면 뭐 항산화 작용에 의해서 신체에 도움은 되겠지만 딱히 뭐 미백 효과에 도움을 준다? 하기는 어렵지. 섭취하는 것보다는 피부에 직접 바르는 것이 효과적이지.
필링을 하면 얼굴이 하얘진다?
X. 필링을 하고 나면 피부가 좀 투명하고 뽀얘진 것 같아서 미백 효과가 있다고 착각할 수가 있어. 근데 피지나 각질이 제거되면서 일시적으로 맑아지는 것뿐이야. 하얘지는 것은 아니야. 그리고 필링할 때 생기는 지우개 가루 같은 게 전부 피부 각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지? 피부 각질이 벗겨지면서 하얘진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게 전부 다 각질이 아니야. 제품 내에 있는 셀룰로스라는 성분이 뭉치면서 생기는 건데 이게 각질을 밀어주는 거지 그 자체가 각질은 아니거든. 뭐 떼국수다 뭐다 그러는데 떼국수 무슨.
멜라닌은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이다?
멜라닌이 어떻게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냐면 자외선을 받으면 melanocyte에서 신호를 받게 되고 이 melanocyte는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생성해서 세포 속 melanosome이라는 소포에 쌓아두게 되지. 멜라닌이 가득 찬 melanosome은 melanocyte에서 keratinocyte로 전달이 돼서 멜라닌으로 발현되고 멜라닌은 keratinocyte 내에 자리 잡으면서 자외선으로부터 세포 핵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 전문 용어를 사용하니까 어렵지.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몸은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면 일부러 피부를 하얗게 하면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에 방해가 되나요?
아니지. 그건 아니고 자외선 노출이 좀 줄어들고 피부 보호 기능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게 되면 자연적으로 멜라닌이 감소하면서 하얗게 돌아가는데 그걸 빨리 돌아가도록 하는 것이 화이트닝일 뿐이야. 원래 저절로 하얗게 될 거였는데 조금 빨리 피부를 하얗게 만든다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이 없어지는 건 아닌 거지.
미백크림, 비타민 앰플 화장품은 정말 미백 효과가 있다?
세모, 이거 궁금해하는 동생들 많을 거야. 하지만 미백크림이나 비타민 앰플은 미백에 도움을 주는 거지 이걸 바른다고 즉각적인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야. 꾸준히 지속적으로 발라야 효과가 있어. 정말 시간과 돈을 많이 투자해야 돼. 보통 미백 제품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비타민 C 유도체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있어. 이러한 미백 성분들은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하고 멜라노좀이 각질세포로 이동하는 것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면서 미백 효과에 도움을 주는 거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주사나 레이저가 진짜 효과가 금방 오고 짱이야. 대표적인 레이저 시술이 토닝. 보통 2주에 한 번씩 10번 정도 시술을 하는데 통증도 거의 없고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어서 언니는 좋았어. 언니는 보통 여름 지나고 가을에 많이 하거든. 특히 토닝 시술을 받을 때는 자외선 차단력이 강한 선크림을 써주는 것도 잊지 말고, 또 두 번째 시술은 이온토 관리, 비타민 관리라고도 하는데 피부에 전기 자극을 가하면서 비타민C 흡수율을 되게 높여주는 시술이야. 비타민C를 피부에 그냥 바르면 흡수가 잘 안 되거든. 그런데 이러한 전기적인 자극을 주게 되면 20배 이상의 흡수율을 높인다고 해. 그 다음 많이 하는 시술이 주사요법인데 뭐 백옥 주사다, 샤넬 주사, 무광 주사 등등 많은 주사요법이 있거든. 언니는 백옥 주사가 제일 좋았어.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자외선에 노출되는 것을 최대한 줄이는 거야. 그러니까 외출할 때 반드시 뭐 한다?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야 한다는 거지. 오늘은 화이트닝에 대해서 팩트 체크를 해봤는데 어땠어? 이제 좀 알겠어? 사실 화이트닝 효과를 즉각적으로 빠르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어느 정도 촉진은 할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해야 한다는 거야. 오래 하다 보면 결국 원래 하얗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하얘질 거고, 피부가 원래 어두웠던 사람들도 어느 정도 화이트닝 효과를 볼 수 있을 테니까 꾸준하게 관리하자. 그럼 다음에도 언니가 동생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올 테니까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줘. 알았지? 다음 주에 또 봐.